희귀하고 비싸고 반드시 필요한 것. 우리가 매일 손에 쥐는 이 작은 기계, Smartphone, 그 속엔 전쟁이 들어있다. 그리고 그 전쟁의 이름은 희토류다. 아이폰을 처음 켰을 때 느꼈던 그 마법 같은 감각, 부드러운 터치, 또렷한 화면, 순간 반응하는 AI까지. 그 모든 건 지구 깊숙한 곳에서 캐낸 작은 결정체들, 바로 희토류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 희토류, 단순한 자원이 아닙니다. 이건 권력입니다. 희토류는 17가지 원소로 구성되어 있고 전기차, Smartphone, 군사장비, 인공위성, 심지어 미사일 유도 시스템에도 필수로 쓰이죠. 없으면 세계는 멈춥니다. 그럼 이 귀한 자원을 누가 쥐고 있을까? 정답은 중국입니다. 세계 희토류 정제 능력의 90% 이상이 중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세계 기술 문명의 목줄을 중국이 쥐고 있다는 뜻이죠. 2010년 중국은 일본과의 영토 분쟁으로 희토류 수출을 잠깐 멈췄습니다. 그 결과 일본 산업계는 패닉, 기업들은 멈췄고 주가는 곤두박질쳤습니다. 이건 전쟁 없는 침공이었습니다. 미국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희토류 자급자족을 위한 국책 프로젝트를 돌렸지만 정제 기술이 부족해 다시 중국으로 되돌아가는 자원이 되어버렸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 Smartphone, 전기차까지 우리가 자랑하는 기술 모두 희토류 없이는 쓸모없는 철조각일 뿐입니다. 희토류는 구하기 힘든 자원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걸 꺼내고 정제하고 사용 가능한 형태로 만드는 기술과 시설입니다. 그걸 가진 나라가 미래를 지배합니다. 오늘도 무심코 켠 Smartphone, 그 안에는 단순한 부품이 아닌 세계가 숨죽이며 노리는 미래 권력의 씨앗이 들어있습니다. 희토류, 그것은 현대 문명을 가능하게 하는 가장 작고 가장 무서운 전쟁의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